내가 온 곳에서는 우리는 사실이 아닌 온갖 것들을 믿는답니다. 우리는 그걸 역사라고 부르죠. 위키드 포 굿은 우리가 알던 오즈의 마법사를 완전히 뒤집은 작품으로 사랑과 우정, 콤플렉스와 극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레고리 맥과이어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브로드웨이 뮤지컬 2막을 영화화한 작품으로 신시아 에리보와 아리아나 그란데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전혀 다른 두 친구 엘파바와 글린다는 1부에서 마법 같은 우정을 나눴지만 오즈의 마법사를 둘러싼 비밀을 알게 되면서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 사악한 마녀 엘파바와 사랑받는 것을 잃을까봐 불안한 착한 마녀 글린다. 이 대조적인 두 캐릭터가 각자의 길을 선택하는 과정이 영화의 핵심입니다. 이 영화는 전혀 다른 두 사람이 우정으로 만나 서로 다른 길을 선택하게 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질문은 사람들은 어떻게 자신의 적을 악한 존재로 만들어내는가? 입니다. 엘파바는 대중의 증오에 굴하지 않고 마법사의 실체를 폭로합니다. 반면 글린다는 특권을 누리던 삶에서 벗어나 불평등한 현실을 마주하기로 결심하죠. 결국 엘파바는 오즈 안으로, 글린다는 버블 밖으로 나가 각자의 방식으로 싸웁니다. 엘파바의 동생 네사는 언니가 공공의 적이 되자 자신의 정치적 생존을 위해 억압적인 정책에 찬성하며 사악한 동쪽 마녀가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네사 역시 오즈 독재 정권의 피해자임을 보여줍니다. 2부에서도 신시아 에리보와 아리아나 그란데의 연기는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새로 추가된 오리지널 두 곡이 인상적이에요. 작곡가 스티븐 슈워츠가 만든 엘파바의 신곡 No Place Like Home은 보편적인 감정을 담았고 글린다의 The Girl in the Bubble은 외형을 쫓다가 도덕과 양심을 외면하던 글린다가 그 현실과 마주하는 순간을 표현합니다. 위키드 포 굿에서 아리아나 그란데의 연기는 감정 표현이 더욱 풍부해지고 연기력도 한층 성장하여 글린다 캐릭터의 변화가 눈에 띄게 드러났습니다. 피에로는 엘파바에게 난 다른 눈으로 봐라고 말하며 그녀의 내면을 바라봅니다. 후반부에서 엘파바도 허수아비가 된 피에로에게 같은 말을 건네며 외모가 아닌 마음을 보는 진정한 시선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초반에 오즈 시민들 사이에서 퍼졌던 엘파바는 눈이 세 개래 라는 헛소문과 연결되며 또 다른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시각적으로는 아카데미 미술상과 분장상을 수상한 화려한 볼거리가 눈을 즐겁게 합니다. 특히 도로시, 허수아비, 양철 나무꾼, 겁쟁이 사자가 등장하면서 오즈의 마법사와 연결되는 후반부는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태어나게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은 뮤지컬의 내용을 모르는 분들에게도 이 영화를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가 됩니다. 신시아 에리보는 이 영화가 사람들에게 자신이 믿는 것을 끝까지 지켜내는 용기를 줬으면 한다고 말했듯이 이 영화가 주는 메시지는 편견과 벽을 넘어서는 용기입니다. 마법서 그리머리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었습니다. 원래 마담 모리블만 날씨와 관련된 마법을 읽을 수 있었고 그 다음에는 엘파바만 자유롭게 읽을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동생 네사도 불완전하게나마 읽을 수 있었고 마지막에는 글린다에게도 반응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순수한 욕망, 즉 마법서를 읽어야 하는 절실한 이유와 개인의 욕망이 일치할 때 읽을 수 있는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2부에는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137분의 러닝타임에도 불구하고 서사를 풀어냄에 부족함을 느낍니다. 1부에서 엘파바와 글린다의 우정에 집중했다면 2부에서는 피에로가 끼어들며 우정보다 사랑에 초점이 맞춰진 느낌이 들어 아쉬웠습니다. 엘파바와 글린다의 갈등이 풀리는 과정, 마법사와 마담 모리블의 몰락 전개가 너무 빠르게 진행되는 부분도 아쉽습니다. 네사로즈는 아버지의 죽음으로 영주가 된 후 자세한 서사가 충분히 표현되지 않아 단순히 불편한 캐릭터로만 비춰질 수 있다는 점이 또한 아쉽습니다. 뮤지컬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영화에서 좀 더 깊이 있게 다뤄졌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오즈의 마법사를 모르는 관객이라면 이야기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위키드 포 굿은 시청각적 쾌감이 엄청난 작품입니다. 배우들의 연기, 화려한 볼거리, 훌륭한 OST가 서사의 아쉬움을 충분히 보완합니다. 후반부 엘파바와 글린다가 함께 부르는 포 굿은 원작에 버금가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우정은 변할 수 있고 성장하며 형태가 달라질 수도 있지만 쉽게 부서지지 않는다는 메시지가 가슴을 울립니다. 엘파바는 모든 굴레에서 벗어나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해줄 사람을 얻었고, 글린다는 능력과 영향력을, 피에로는 책임감과 소속감 그리고 사랑을 얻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세 사람 모두 각자 원하는 해피엔딩을 맞이했다고 생각합니다.
화려한 비주얼과 감동적인 음악, 그리고 우정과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 일부를 보셨다면 이 영화를 추천합니다. 다만 오즈의 마법사를 미리 알고 가면 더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위키드 파트 1은 현재 Coupang Play, U+모바일TV, WATCHA, Apple TV, Wavve에서 스트리밍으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